자, 오늘 제가 준비한 그 킥은요, 녹차 잎입니다. 대부분 녹차 이용하시면은 되게 아까워요. 대부분 이제 녹차는 우려서 드시기만 하고 나머지 잎은 다 아깝죠.
맞아요. 그냥 버리게
네.
또 좋은 것 같은데.
되죠. 네.
예.
우려낸 물은 드시고 또 우려낸 녹차 잎은 그냥 드실 수도 있고요. 뭐 제가 오늘 준비한 것처럼 이제 샐러드 응용할 수도 있고, 실제로 뭐 녹차잎 갖다 장아찌도 담가요. 근데 그는 뭐 이런 뭐 그런 식으로 활용도가 굉장히 많은데 그걸 많이 이용 못 하시는 것 같더라고요. 녹차 종류도 굉장히 많잖아요. 그중에 제가 준비한 거는 우전차라고 하는 겁니다.
아, 녹차의 종류 중에.
네. 우전차 혹시 들어보셨어요?
못 들어.
아니요.
그 곡우 전에 처음 피는 차의 어린 잎과 눈으로 만드는 햇차예요. 녹차는 이 맛과 향이 굉장히 뛰어나서 국가적으로 보존할 가치가 높다는 인정을 받았어요, 올해. 그래서 국가 중요 농업 그 유산으로 이제 등록이 됐을 정도로 굉장히 보호해야 되는 우리 그 농업 중에 하나로 이제
하나다. 저는 하동이 녹차라는 말을 처음 들었어요.
거기서 나왔잖아요.
근데 그 경남 하동에서 이제 녹차가 처음 재배가 되기 시작한 거예요.
네.
이 녹차가 자라려면 이제 수분 조절, 그다음에 당연히 배수, 그다음에 뭐 일조량, 기온, 습도 모든 조건이 최적화되어 있어야 하거든요.
네네.
우수한 조건에서 잘 재배된 녹차에 질소랑 그다음에 레아닌 성분이 있어서 감칠맛이 굉장히 뛰어나요. 그리고 뭐 베타카로틴, 그다음에 뭐 카테킨이라는 성분이 있어서 몸에도 굉장히 좋고요.
대본 잘 외운다. 네.
우전차라는 이 녹차잎은 굉장히 퀄리티가 있는 거의 국보급에 가까운 그런 녹차라고 볼 수가 있겠네요.
그렇게 좋으니까 국가 주요 농업 유산으로 우리가 지정을 하지 않았겠어요?
아, 그래요?
네.
근데 이 차를 막 오래 우리면은 막 맛있는 맛이 많이 나오겠지 생각하시잖아요. 근데 딱 맛있는 맛이 나오는 그 시간이 약 한 2분 정도 되는 것 같아요.
2분?
2분이요.
네.
녹차 향이 너무 좋아요.
향이 생각보다 진하네요.
네.
일반 녹차를 쓰셔도 되는데 일반 녹차는 너무나 나중에 더 씁쓸한 맛이 나요. 씁쓸한 맛이. 그래서 우전을 넣는 이유는 부드럽고 순하고요. 그 맛을 드리기 위해서 이제 우전을 넣습니다.
아.
한번 드시기 전에 한번 조금 드셔보시겠어요?
그러면 제가 한번 가서.
네.
네.
이거 오랜만인데 이거? <laughs>
갔다 오는 길에 저 차도 한 잔 갖다 주세요.
아, 예, 알겠습니다.
네.
욕심 좀 부리지 마요, 진짜.
진상 고객님.
진상 고객님.
<laughs> 진상 고객님.
수고했습니다.
네, 리필 좀만 해주세요.
아, 예, 예. 저 게스트 아니었어요?
이거 한번 드셔보세요.
아, 예.
겁내지 마요.
풋한 냄새 나네요. 좋네요.
네. 나는 맛없는 거 안 해.
지금 간을 안 했는데도.
무슨 맛이에요?
아, 황요한이 빠지고 오세득 들어왔어요.
나 들어온 거야.
그러니까 이게 어떤 맛이냐면은 달큰한 향과 쌉싸름함이 섞이면서 그리고 말씀하신 간의 역할을 지금 제 혀 위에 남아있는 찻잎이 해주고 있어요.
네. 네.
계속 씹히면서 짭짤한 맛이, 그게 이제 minerality라고 하죠.
네, 네.
와인 마실 때.
네.
절로 가.
아, 죄송합니다.
똑같네. 아, 무슨 어려운 걸 쓰고 있어. 그냥 감칠맛, 맛있는 맛. 어?
아니야, 감칠맛은 아니에요, 이게.
<laughs> 아, 예.
이게 단맛과 약간 그런 씁쓸한 맛을 함께하면 소금을 안 넣어도 그 역할을
네.
그렇죠. 간도
해준다.
네.
맞고.
그리고 또 하나 팁을 드리자면요. 냉장고에 넣으셨다 시간이 지날수록 더 맛있어져요.
아, 이게 지금 무침이요?
네, 점점 점점 차향이 또 우러나와가지고요. 쓰지 않고 이제 아삭거리고요.
다른 셰프님들도 이런 녹차에 관한 레시피 혹시 있으시면은 뭐 김호원 셰프님부터 왼쪽으로.
좀 특이한 레시피. 네.
일단 요한 셰프님부터 왼쪽이고 나한테는 오른쪽이야.
왼쪽, 저기, 피디님, 저 레시피 하나 주세요.
오른쪽. 내가 보기엔 왼쪽이야.
작가님.
실제로 소금이랑 참기름을 넣어서 살짝 이제 묻혀가지고 진짜 나물처럼 이제 드시기도 하죠.
아, 소금과 참기름을 넣어서 묻혀서.
네.
뭐 멸치볶음 같은 데 넣어서 같이 해주시고 하셨었어요.
좋겠다, 그것도.
네네.
좋을 것 같아.
그리고 녹차 이용해서 녹차 티백 한 3개 정도 써서 평소에 3배 정도 진하게 좀 더 쌉싸름하게 우려낸 다음에 그냥 갓 지은 밥에다가 날달걀 깨서 명란젓이랑 그다음에 다시마 간장 끓여가지고 같이 넣고 쪽파 같은 것만 살짝 뿌려서 금방 비벼 먹으면 네, 맛있죠.
저는 녹차로 잼을 만드는데요. 밀크잼이에요, 밀크잼.
녹차잼이요?
우유, 설탕, 연유, 거기에 이제 녹차 파우더 만들면 돼요. 잘 섞은 다음에 끈적해질 때까지만 졸여주시면 돼요. 그 다음에 식히면 땅콩잼 같은 그런 느낌이 나거든요.
네.
바로 빵에 발라 먹으면 정말로 맛있어요.
셰프들의 푸드 가이드 올리브쇼. 화요일 밤 9시 놀러오세요.